굿모닝 언약! 안녕하세요. 장수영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은 민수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간 광야 생활하며 이동한 노정을 전부 기록해 놓았습니다. 내일의 말씀까지 이어서 봐야 되겠습니다만 총 마흔두 개의 지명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 빠짐없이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명들 가운데 특이한 점은 가데스바네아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가데스바네아가 바로 사십 년간의, 아니 정확하게는 삼십팔 년간의 광야 생활이 시작된 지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다가 또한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인 평가를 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무시하는 일들이 발생했고 그 징계로 말미암아 광야 생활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여러 지명들이 있어야 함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쓴물을 냈던 마라라든지 메추라기 사건의 그브롯 핫다라든지 시내산 같은 이런 장소들이 전무하고요. 또한 반역한 고라 일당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그러한 땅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백성들의 발자취는 의미 없다고 생각하신 것은 아닐까요? 인생 새옹지마, 인생 무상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던 삼십팔 년간의 광야 생활의 모습을 보다 직접적으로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온 지명이라 생각이 듭니다. 수많은 것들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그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있으라는 곳에, 머무르라는 곳에 머무르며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는 것을 행하는 이러한 삶이 되어야 물거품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모든 그 기록들은 지워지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며 하나님의 일하심만이 드러난 그러한 지명들이 기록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만 있으며 하나님만을 기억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주 동행하시네. 험한 골짜기.